아, 이거 씨발 진짜 진짜 안 돼. <laughs>
저는 대놓고 얘기해요. 자, 현빠, 현빠, 기빠, 예, 그 다음에 쉐슬람, 예, 르삼빠, 그 다음에 쌍쌍바, 예, 다 들어와.
예. 네. 예. 네. 아, 쌍쌍바. <laughs> 아니, 아, 이것도 우리 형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들어와! 들어와! <laughs> 예, 아, 되게 오랜만입니다.
<laughs>
우리 또 이제 80만 원 넘어서, 예, 90만 원 달려가고 있는, 예, 지 혼자 잘 나가.
아, 그죠, 그죠. 예. 아, 근데 그리고 내가 이제 아직도 기억나는 게 우리 뻥태기 형이 신현기, 현기 빠다 이런 얘기를 좀 많이 이게 <laughs> 댓글이 달리는데 그래서 좀 네.
예. 그러니까 원래 이제 사람들 그러잖아요. 아, 뻥태기 TV는 BMW를 굉장히 좋아한다.
아, 예, 예.
BMW도 한 번도 안 불러줬어.
<laughs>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뻥태기TV입니다.
야. 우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소훈입니다. 자, 뭐 어쨌든 오늘은 이제 오랜만에 뻥태기 형과 이제 우리가 또 서울모터쇼 바빠가지고 예, 못 왔다가 오늘 이제 부랴부랴 왔는데, 예, 예.
네네. 부산 모터쇼.
오늘도 지금 시간을 보면 알겠지만 여러분들 지금 1시 16분입니다.
예, 예. 네, 맞습니다.
자야 되는데 뻥태기 형 이제 우리 또 이분 이제 집에서 이제 또 주무시고 계시다가 형 잘 때가 아니다. 지금 이게 난리 났다. 그래서 형을 끌고 사무실까지 달려왔습니다.
아, 방송에서 게스트 1위.
야, 1위, 1위.
네.
고정 게스트죠? 네.
네, 제일 많이 나온.
네.
네, 오죽하면 이제 채널 합병해라.
<laughs> 형, 저 100만 되면 제가 걔는 탁 털 때 이름 바꿔줄게요.
<laughs> 네, 네. 정말 미안한데요.
예.
예, 웬만한 그 연예인분들 있잖아요.
네네네네.
연예인분들도 저한테 하는 얘기가 있어요.
뭐라고 하죠?
아, 우파TV에서 많이 봤어요.
<laughs> 아니, 진짜로 지나가다 그 얘기해요.
<laughs> 예, 아, 네.
예.
아, 일단은 여러분들, 아, 게스트 1위.
예. 네.
아, 게스트 1위 하는 것도 어딥니까?
아, 그럼요, 그럼요.
예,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은 이제 장안의 화제를 찾아 이제 출시가 정말 얼마 안 남은 그랜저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 텐데요.
네.
그랜저가 요즘 좀 이슈가 있어요.
이슈가 많죠.
저도 계약을 지금 넣어놨는데 이게 사전 계약이냐 사전 예약이냐 지금 계약을 받는 거냐 교통정리가 안 돼요.
뭘로 계약했어요?
저는 그냥 일반 지금 나온 현행 그랜저에 넣었죠.
아, 현행 그랜저의 뭐 엔진 스펙이라든가 그런 건 안 계약 안 하고.
뭐 하이브리드가 제일 오래 걸린다 해서 하이브리드를 넣어놨습니다.
아, 네네네네. 일단은 GN7 같은 경우에는요, 하이브리드는 늦게 나와요.
네. 그쵸?
네, 하이브리드는 늦게 나오는데, 이제 내연기가 좀 빨리 나오잖아요.
네. 아, 네.
사전 계약은 안 받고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되게 어려운 거예요. 뭐 어디 뭐 얘기 나오는 거 보면은 뭐 사전 계약을 뭐 받는다, 계약을 받고 있다, 뭐 계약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지금 제가 넣은 계약은 도대체 뭔가요?
그랜저 IG예요.
그렇죠. 그랜저 아니잖아요.
네.
근데 이거를 영업사원분들이 이거는 그랜저 저기 GN7의 계약이다 이라고 지금 바꾸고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얘기 좀 해주세요.
네.
교통정리가 안 돼.
자, 일단은 현대자동차에 관련 종사하고 계시는 이제 영업사원분들이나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딜러분들 계약을 받을 때 문의가 엄청 많이 온대요.
네. 네.
지금 계약하면은 신형 그랜저로 계약하는 건가요? 아니면은 구형 그랜저로 계약을 하는 건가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많이 물어보시는데 어차피 차가 나오려면 뭘로 계약을 하던 기간이 오래 걸려요.
네. 네.
근데 지금 이제 GN7 그랜저 신형 자체가는 출시가 몇 달 안 남았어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자동으로 계약을 코드가 바뀌는 거예요. 네.
그러면 어쨌든 계약은 맞는 거네요.
그렇죠.
자, 그러면은 그래서 사전 계약이 지금 엄청나다고 하는데 혹시 지금 몇 대까지 되는지 혹시 기억나시나요?
지금 제가 오늘까지 통계치를 제가 그 정보통을 받은 거는요, 4만 대가 넘었어요.
네. 와, 미쳤다.
네.
아니, 진짜 아직 정식으로 뭔가 우리 계약합니다라고 이야기한 것도 아니고, 그냥 영업사원분이 이위에서 입소문으로 고객들한테 얘기했는데 4만 대면 지금 솔직히 저도 이렇게 빠른 순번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네.
저도 한 2만 대인가 막 이런데 지금 그러면 계약을 넣으면 도대체 언제 받는다는 얘기예요, 이게?
네. 그 다음에 GN7 같은 경우에는 정확히 엄밀히 따지면요, 우리가 잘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예전에 나왔던 차들을 차례대로 한번 잘 생각 한번 해보세요.
네. 네.
차가 현대자동차 측에서 정식으로 렌더링 사진을 공개를 할 때 그때부터 사전계약이 들어가요.
네. 자, 이제 이거 여기서 또 한 가지 궁금증이 바로 생기는 겁니다.
네.
지금 한간에 떠도는 소문에 이 신형 그랜저는 사전 계약이 없고 그냥 지금 제가 넣어놨던 것처럼 그냥 계약을 먼저 IG에 넣어놓으면 자동적으로 GN7으로 넘어간다. 그렇기 때문에 그랜저는 신형은 사전 계약이 없다라는데 이것도 어떤 맞는 사실인가요?
전혀 말이 안 됩니다.
아, 말이 안, 왜 안 되는 거죠?
네. 전혀 말이 안 되는 게요, 페이스리프트라 하면은 가능성은 있어요.
아하.
하지만 풀 체인지예요.
풀 체인지잖아요.
7세대 그랜저고요.
네.
풀 체인지이기 때문에 절대 그럴 일이 없어요.
그러면 신차가 공개가 될 때 사전 예약이라든지 사전 계약을 분명히 받는다는 거네요.
당연하죠.
자, 그럼 여기서 또 한 가지 궁금증이 있습니다.
네.
자, 여기서 또 우리가 궁금증은 사전 계약을 분명히 받는다고 하면 지금 우리가 이전에 미리 계약을 넣어놓은 사람들 있잖아요. 저처럼 IG에 계약을 넣어놨다가 GN7으로 넘어갔던 사람들 순번이 빠른가요?
네.
아니면 사전 계약을 나중에 넣은 사람이 빠른가요?
그러니까 그게 지금 되게 말이 많아요.
아, 이게 제일 지금 뒤집일 것 같아요.
네, 그게 제일 말이 많아요. 근데 비공개로요.
네. 네.
사전에 미리 계약을 넣어놓으셨던 분들한테 연락을 해서 GN7 사전 계약이 실시가 됩니다.
네. 네.
하지만 가격은 분명히 안 뜰 거예요.
네. 그쵸, 안 뜨죠.
바로 안 뜨겠지만은 신형으로 계약을 다시 이행을 시켜드릴까요? 분명히 여쭤볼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은 디자인이라든가 어느 정도 측면이 좀 나오잖아요.
네.
근데 금액도 많이 오를 테고 분명히.
오르겠죠.
네, 많이 올라요.
네.
아, 예.
요거에 대한 건 따로, 네네.
<laughs> 예, 요거는 다 따로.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분명히 취소자도 있을 거고, 분명히 다시 이 계약을 이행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거고.
네. 네.
근데 그 문제는 이제 고스란히 사전 계약자분들이 피해를 많이 보실 것 같아요.
아.
기존에 계약을 하셨던 분들은 그동안 오랫동안 기다렸던 거잖아요.
네, 그쵸.
그러니까 자동으로 그 기다리셨던 분들이 이행을 한다 하면은 그 위에 올라가는 거죠. 순서가. 그러니까
아. 자, 그러면은 무조건 먼저 넣는다는 게 좋은 거라고 사실 봐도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가 됐든 간에, 뭐 주식이 됐든 간에 뭐가 됐든 간에 그냥 넣어놓고 그냥 생각을 하지 말아야 돼.
응. 네.
근데 이제 현대자동차가 달라진 점이 있습니다.
어떤 거죠?
계약금이 올라가요.
언제요?
네, 이제 조만간에 계약금이 올라갈 예정이고요.
아.
자, BMW i7하고 7 시리즈가 신형이 얼마 전에 사전계약을 실시했습니다.
네.
그거 같은 경우에 지금 계약금이 얼마인 줄 아세요?
얼마예요?
500만 원이에요.
우와, 뒤지기 비싸네?
네, 계약금 500만 원이에요. 근데 또 정책상 지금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물론 이건 따로 제가 또 우파랑 같이 방송을 한번 하겠지만 주제를 삼아서 온라인 판매를 많이 하잖아요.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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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잖아요.
네.
근데 또 딜러사 이제 메이커사에서는요, 머리를 또 쓰는 게 렌트하고 리스가 안 돼요.
네. 아, 야, 그 영업을 하니까 그러는구나.
그렇죠. 현금이랑 할부랑 개인 명의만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리스가 만약에 된다면 이제 개인 금융 리스겠죠.
아, 그죠, 개인 금융 리스.
네.
아, 이게 다 막으려고.
그래서 계약금을 결제를 할 때요.
응.
저 이번에, 아, 이거 방송 나가면 아니.
아, 왜 이래?
근데 우리 와이프가 알면 안 되거든요.
아, 예. 아니, 형수 안 봐, 형수 안 봐, 형수 안 봐.
예. 아, 예.
예.
제가 BMW i7을 사전 계약을 했어요.
야, 이 형, 역시 BMW 사랑하는구나.
아니, 일단 해놨어요.
네네네.
해놨는데 계약금이 500이잖아요.
네.
저 바로 현금 찔러 넣으려고요.
이야.
온라인으로 클릭 엄청나게 했죠.
네.
엄청나게 해가지고 성공을 해서 계약금을 넣으려고 하는데 웬걸?
네.
현금 이체가 없어요.
그럼 뭐예요?
개인 카드, 개인 명의 카드로 해야 돼요.
아,
네, 그러니까 이게 결제가 안 되는 거예요.
환장하네.
네, 그래서 카드로 했습니다.
응. 야, 지금 여기서 최초로 얘기하는 게 뻥튀기 i7을 계약했다는 거네요.
그랜저도 마찬가지로, 예, 그 사전계약은 물론 이제 진행을 하겠지만, 사전계약도 어느 정도 좀 서둘러서 만약에 진행을 하시게 되면, 물론 기존에 구매를 하셨던, 계약을 하셨던 분들 때문에 많이 밀리긴 하겠지만, 그래도 그나마 좀 빨리 나올 예정이다.
아, 네. 네.
그 행사라든가 시승 행사, 그러니까 그런 거를 지금 알게 모르게 되게 많이 운영하고 있어요, 현대가.
네. 네, 그쵸.
왜냐면 너무 오래 기다리니까 그만큼 계약은 많지만 그만큼 또 취소하시는 분들 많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서 지금, 근데 이게 여러분들 좀 잘 좀 아셔야 되는 게, 그랜저가 물론 이제 초기에 출시를 할 차들 있잖아요.
네네.
그 차만 보시면 안 되는데,
왜죠?
나중에 또 이제 라인업 자체가 너무 좋은 게 많이 나와요.
네, 예. 이 다음 주제로는 우리가 이제 이런 그랜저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또 해보겠지만, 자, 그렇다면은 지금 그랜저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사전 예약이나 사전 계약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지금 당장 IG를 계약을 놓고 기다리는 게 정답이다.
그렇죠.
아하.
네. 근데 만약에라도 계약을 넣어놨어. 근데 웬걸? 갑자기 차가 떡하니 나온 거야.
네.
그 딜러가 분명히 미리 말을 할 거잖아요.
네.
고객님 차가 생각보다 좀 빨리 나와서 그러는데 차 어떻게 받으시겠습니까?
그럼 이제 그래야죠. 내가 미쳤어! 신형 모델로 계약했는데 그 차를 뽑아주면 어떡해?
<laughs>
그럼 자동으로 사전계약으로 넘어가요.
아하, 그쵸?
네.
이분이 만약에 안 한다 그러면은 사전 계약으로 넘어간다는 얘기예요? 아니면 또 다른 IG 계약으로 넘어간다는 거예요?
또 다른 IG 계약으로 넘어가질 않아요. 그냥 아예 그냥 넘겨버리는 거죠.
한 번, 네. 아, 사전으로요?
왜냐면 취소를 한 거잖아. 이 차를 안 받겠다고 취소를 해버린 거잖아.
아, 네네네.
예. 이 차가 문제가 있거나 내가 구매할 의사가 없다라고 표현을 한 거잖아요.
아, 네. 그쵸, 그쵸, 그쵸.
그러니까 자동으로 사전계약으로 넘어가 버리는 거죠.
아, 그래도 모르는구나.
모르는 거죠.
아, <laughs>
예, 왜냐면 이제 내연기관이 먼저 이제 출시를 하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랜저 전기차도 나와요? 전동화 모델? <laughs> 야, 이거 얘기했으면 좋겠지.
<laughs> 예, 예.
예. 그랜저 관심 있는 분들 IG의 계약을 넣어놓는 것도 좋지만 추후에 이제 사전 계약이 떴을 때, 사전 계약 안 나온다는 건 그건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렇죠.
사전 계약이 나왔을 때 그때 계약을 넣어놔도 분명히 앞에서 취소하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분들의 차를 바로 사전 계약한 분들을 순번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너무 그렇게 조급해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예, 근데 이제 딜러분들한테 이제 현대자동차에서 공지사항으로 이제 문자가 다 갔을 거예요, 핸드폰에.
아, 뭐라고요?
그 이제 딜러분들만 이제 현대 기아 직원분들만 좀 보는 홈페이지가 따로 있습니다.
네네네.
오토 <laughs> 해가지고, 예, 오토 <laughs> 해가지고 이게 있어요, 사이트가 있는데 그 사이트에서 이제 통계치가 나온 게 뭐냐면 이제 현행 이제 그랜저의 계약, 신형 그랜저 계약은 9월 달부터 암시로 받으시면 됩니다라고 뜬 게 있어요.
예. 오토엔이요? 네. 네네네. 네. 아, 그럼 지금 받는 건 뭐예요?
그러니까 지금도 이제 받는 게 어차피 계약한다고 해서 한 달 만에 차가 나오고 하진 않잖아요.
네. 아, 그죠, 그죠, 그죠.
그러니까 자동으로 그냥.
아, 그러니까 9월부터 본격적으로 받는다.
네. 그렇죠.
이렇게 보면 되고, 그 다음에 진짜 말 그대로 신형 이번에 그랜저는 언제 나와요?
네. 11월에 나옵니다.
11월.
네.
그러면 사전 계약이 11월 달부터 받겠네요?
제가 듣기로는요, 사전 계약은 10월 달부터예요.
네.
10월 중순에서 말쯤에 티저 영상이랑, 그러니까 티저 영상은 제가 광고 촬영하는데도 어디, 아, 예.
아, 네. 네. 아, 예. 그 얘기하지 마세요. 괜히 그러죠. 예, 예.
그 이렇게 티저 영상이랑 그다음에 인터넷, 그리고 이제 책자 이제 카탈로그 뽑는데 뭐 그쪽을 통해서 이제
예. 예. 예, 예. 예. 네네. 네. 아, 이 조상님 나오네. 라인 이게 파면 나온다, 이제.
아, 그랜저를 좀 사고 싶죠?
네.
근데 그랜저보다
네. 아, 현가네, 현가. 아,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우와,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laughs>